여러분 안녕하세요. LA입니다. 한국에 그 태풍이 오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굉장히 걱정스러운데요. 저는 좋은 날씨에 있어서 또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요. 죄송합니다. 어찌됐든 한국 잘 태풍을 극복하고요. 다시 좋은 날씨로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LA에서는 화요일 8시가 되겠고요. 밤 8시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수요일 낮 12시에 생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멤버 회원님 전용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뭐 환율 사태 그리고 주식, 부동산을 뭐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 하시니까 제 의견을 또 좀 소신 있게 조금 말씀드리고요. 결정이라는 건 없습니다. 현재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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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그날 그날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언제 어떻게 모든 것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날 그날 그리고 한 달, 두 달 그 사이를 말씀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고요. 여기는 LA, 사실 LA가 폭염이 와서요. 저번 주부터 100도가 넘었습니다. 100도가 넘었고요. 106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이상한 이상 기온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지금 9월 둘째 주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여기도 상당히 덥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한국에 굉장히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데요. 잘 극복하시기 바라고요. 방미TV는 내일 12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